이십팔 번을 보자. 여기서는 이제 택한 수가 오의 배수 또는 삼천오백 이상일 확률 그랬다. 택한 수가 오의 배수가 되는 사건을 A, 삼천오백 이상일 사건을 B라고 하면은 A 또는 B의 확률, 그러니까 합사건의 확률을 계산하라는 거지. A의 확률과 B의 확률을 더해주되 A 교집합 B, 곱사건의 확률은 빼주는 계산을 해주면 되겠어. 그럼 이제 각각 확률을 계산해보자. 먼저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전체 경우의 수. 그럼 이거는 오, 피, 사 해가지고 백이십 가지로 계산하면 되겠고, 어, 오의 배수가 되는 경우, 이거는 마지막이 오로 끝나게 해주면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세 개의 숫자를 고를 때는 네 개 중에서 고르는 거니까 사 피 삼을 계산하면은 사건 A의 경우의 수가 되겠다. 그래서 이거는, 어, 스물네 가지. 그치? 음. 그리고 삼천오백 이상이다. 그럼 삼, 오로 시작하는 경우하고 사로 시작하는 경우, 오로 시작하는 경우. 삼, 오로 시작한다면 일, 이, 사, 세 개의 숫자 중에 두 개를 더 골라줘야 돼. 그래서 삼 피 이 해서 여섯 가지. 사로 시작하는 거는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고른다. 스물네 가지. 오로 시작하는 것도 마찬가지. 스물네 가지. 그래서 다 더해보면은 총 오십사 가지 경우의 수가 되겠어. 그럼 이제 교집합의 확률. 교집합의 확률이면은, 어, 이것들 중에서 끝이 오로 끝난다. 그럼 여기 오를 이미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교집합이 되는 거는 사로 시작하면서 오로 끝나는 경우밖에 없겠어. 이거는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서 배열하는 경우의 수니까 여섯 개라고 하면 되고. 그럼 확률을 계산하는 거는 이제 백이십분의 이십사 플러스 백이십분의 오십사 마이너스 백이십분의 육 이렇게 계산해서 만들어주면 원하는 답을 구할 수 있다.